머리 잘랐지롱. 화면에 잘 안 담겨서 아쉽다. 실제로 보면 너무 이쁜데. 시크한 단발 미녀가 되었나요?
네. 이거 뭐 살려면 뭘도 못 먹겠어.
필라프랑 목살 스테이크. 어. 잘 먹는 여자 같은데?
그치. 그래서 내가 그 얘기.
카페 블루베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크 원두. 이쪽은
아, 너무 이쁜데?
로메리. <laughs> 어때?
이거를 우유를 절반 잘라서.
응. 응. 카페 앞에 있는 블루베리 농장입니다. 근데 너무 아름답다.
그러니. <laughs> 그래서 지금 찍어달라 해놓고서 그 카메라가 끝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언제까지 찍는 거죠? 새해 첫 식사야, 엄마. 짬뽕이야?
아, 졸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6년 기운차게 보내고 싶은데 지금 PMS여서 뒤질 것 같아. 일어난 시간은 9시인데 현재 시간 12시. 너무 무기력해서 지금 일어났어요. 오늘 일단은 일어나서 밥을 먹자. 어? 어야. 너무 졸리네. Oh my God. 이제 정신 차리고 일어나자. 졸려. 아침약부터 먹어보자.
일어나서 거의 9시, 10시? 그 시간대에 먹어야 되는데 지금 생활 리듬이 망가져서 지금 먹을게요. 약 먹었으니까 기운 좀 나겠지? 아씨, 앞머리 까기 부끄러운데. 에이, 뭐 어때? 어제 잠을 새벽 3시 반 정도에 잤어요. 가임기이긴 한데 갑자기 이렇게 생체 리듬이 깨져서 좀 의아했거든요. 잠도 안 오고 요즘 자는 시간이 자꾸 늦춰져서 일부러 자기 전 2시간 전에 약을 먹었는데 어제도 밤 10시쯤에 약을 먹었단 말이에요. 그러고서 12시 반쯤? 12시 반쯤 누워서 책 읽고 그러고서 계속 잠 올 때까지 기다렸는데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늦게 자고 오늘 9시에 눈 떴는데 잠은 그때 깼어. 잠은 그때 깼는데 그러고서 침대에서 벗어나기까지 오래 걸려가지고 너무 이렇게 무기력한 거예요. 아침에 눈을 떠도 목적 의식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의미를 찾을 수 없는 거야. 뒹굴뒹굴하고 멍 때리고 우울한 생각하고 그러면서 12시에는 하루 일과가 시작이 돼요. 요 며칠 동안 그래와서 왜 그런가 했는데 일단은 가임기는 맞다. 아무튼 요즘 아침에 약간 그런 일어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만 괜찮습니다. 오늘은 2026년 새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새해 계획을 짜셨을까요? 저는 아직 짜진 않아서 오늘 한번 계획을 해보려고 합니다. 나는 아침밥 먹고 운동 다녀오고 그러고 서점도 갈 거고 읽고 싶은 책이 있어서 서점에서 책 한 권 사고 그리고서 집에 와가지고 막 올해 새해 계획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어씨, 갑자기 텀블러에서 소리가 나? 계획을 짜보려고 해요. 배고프다. 너무 배고프다.
빨리 맛있는 밥 먹고 싶다. 빨리 바르고 토스트 만들어서 먹어야지. 저희 아까 9시쯤에는 배가 안 고팠단 말이에요. 더부룩해가지고 그래서 더 안 일어났던 것도 있는데 이제 점심때 돼가니까 많이 배고프네요. 오늘 아침 잘 먹겠습니다. 짠! 제 영상을 오래 봐주신 분들이라면 이 블루베리 토스트가 익숙하실 거예요. 아침, 점심으로 먹는 블루베리 토스트인데 여기엔 빵을 굽고 딸기잼 바르고 블루베리 얹고 조금 더 먹고 싶다 이러면 계란 프라이까지 얹어줘요. 한 번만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식욕이 없었을 때 뭐라도 먹어야겠다 싶어서 알아보다가 처음에는 그릭 요거트랑 블루베리 얹어서 먹었는데 그릭 요거트가 솔직히 비싸잖아요. 거기에 대체품으로 딸기잼을 찾아서 이렇게 먹고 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날 믿고 먹어. 이거지. 블루베리가 이 작은 한 알 한 알마다 온갖 영양소가 다 들어가 있는데 그중에 변비 해소가 있어요. 왜 변비는 안 날까? 개맛있다. 맛있어. 거울이 더럽네. 이제 늦은 출발이긴 한데 운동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러닝 5km 달리기 다시 도전. 얍! 춥다 추워. 운동 가기 전에 커피를 사서 가려고요. 그래서 늘 가는 커피 가게가 있는데 거기 들리고 이동할 겁니다. 날씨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주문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메뉴 올바른 방향으로 투입해 주세요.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그래서도 말을 하고 싶은데 저희 동네가 어른들이 많은 동네이다 보니까 가끔 좀 신기하게 쳐다보셔가지고 좀 말하기 부끄러워요. <laughs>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신나게 달리고 빨리 책 사러 가야지.
체중 측정 움직이지 마세요. 팔을 쭉 펴세요. 겨드랑이가 닿지 않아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혹시 몰라서 블러 처리를 할 거긴 한데 그 카테고리별로 건강, 마음가짐, 인간관계, 습관이라든가 자기개발 이런 식으로 메모장에다가 붙여가지고 내가 해내야 될 거, 이런 행동 하지 말아야겠다 하고 이렇게 적어둔 게 있어요. 얼마나 해냈는지는 모르겠는데 대부분 지키지 않았을까요? 이거는 아마 헤헤. 연말에 열심히 먹어서 실패했고, 어쨌든 이제 25년도가 지났으니 26년도 버전으로 새로 메모를 해가지고 냉장고에 붙이려고 합니다. 해낸 거 체크해 볼게요. 그냥 대충 어느 정도 했다 정도만 체크할 거니까 너무 막 자세하게 할 필요 없어. 어디 보자. 건강, 비타민, 영양제, 수면, 건강한 식단이 또 뭐. 아이, 난 진짜 재테크 어떡하냐. 쉽게 않고 실수 줄이기. 다음, 인간관계. 한시 전 취침은 솔직히 잘 안 지켰어. 스마트폰 사용시간 줄이기도 아니야, 더 늘었어. 그리고 자기 전에 꼭 씻고 잠옷 입고 자기는 해냄. 바른 자세로 앉기 아니야, 자세 망했고, 하던 일 마무리하고 다른 일 하기, 이건 해냈다. 그래서 나는 이거 이렇게 가리고, 위에 거는 그 행동이나 언행에 있어서 조심해야 될 거 좀 인지하려고 적은 파트라서 뭔가 해냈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매일매일 숙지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 형광펜으로 체크한 부분이 제가 해낸 거고, 형광펜으로 안 되어 있는 게 지키지 못한 것. 그래서 건강은 이제 물이나 체지방 관리 못했지만 그것 빼고는 다 해냈다. 못한 거를 기반으로 26년도 계획을 짜봐야겠어요. 그래서 자격증은 올해 금전 문제로 일단 필기만 먼저 따야겠다 싶어서 올해 실기를 보면 되고, 그 토익 스피킹 하긴 했는데 IELTS는 따지 못했다. 커리어는 다 해냈다. 커리어 다 해냈어요. 그 25년도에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어서 그래도 기분 좋네요. <laughs> 26년도 버전도 이제 적어볼게요. 작년 메모지는 이제 메모지 색깔이 어두워서 잘 안 보였던 게 있어서 올해는 짠! 귀엽죠? 그래서 이걸 써줄 겁니다. 이 나이를 먹으면서 조금씩 좋아하는 색깔이나 취향이 바뀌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이 연두색, 노란색 이런 조합이 참 좋아요. 이거는 받침대 이렇게 받쳐서 여기다 위에다가 적을 거예요. 내용은 작년이랑 비슷하게 쓸 것 같은데 취미랑 자기개발 정도만 다르게 써봐야겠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올해 시작을 눈에 보일 수 있는 곳에다가 메모를 해가지고 매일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확인하면서 아 맞아, 내가 소비 습관을 want가 아닌 need로 하기로 했었지, 뭐 맞아, 바른 자세로 앉아야 돼 이러면서 계속해서 확인해주면서 눈에 보이는 곳에다가 이렇게 두고 꽤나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적고 있어요. 보이나? 자, 나머지 것도 다 적어볼게요.
어떻게 붙이지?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착착착 붙일까? 또 깔끔하게 붙여야 돼. 깔끔! 깔끔하게 붙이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붙일까? 보이기 쉽게? 한 이쯤? 좋아. 괜찮지? 잘 맞을 거야. Not bad, not bad. 이런 식으로 착착착착 붙일 거예요. 짠! 올해 지켜야 될 리스트를 붙여봤습니다. 최대한 지켜가면서 26년도도 열심히 살아볼게요. 아자! 새해 일상 브이로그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루고 싶은 거 최대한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마무리는 이 책을 샀거든요. 원래 제철 행복이라는 책을 어제 샀었는데 부터 읽으려고 해서 봤더니 이게 책이 신기하게도 절기마다 이렇게 파트가 나눠져 있어서 바로 읽기가 애매해져서 오늘 또 책 한 권을 사왔어요. 과잉 무지개라는 책이고 좀 추천해주는 글들을 몇 개 봤어가지고 궁금해서 오늘부터 읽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읽고 취업 공고 몇 군데 좀 자소서 정리해가지고 지원서 넣은 다음에 그러고서 오늘 하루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새해에 이루고 싶은 거나 고치고 싶은 습관들 사소한 거라도 적어도 괜찮으니까 한번 저렇게 정리해보고서 올해도 의미 있게 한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 화이팅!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뿅!